이천이십육 년 하늘은 새로운 전설의 이름을 기억하게 된다. 바로 팔콘 가디언 X-9 스카이 디펜더다. 차세대 군용공학과 첨단 AI 비행 시스템의 융합으로 탄생한 이 헬리콥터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다. 그것은 정밀함, 속도, 그리고 힘의 결정체다. 모든 각도, 모든 블레이드, 모든 볼트가 오직 하나의 목표를 위해 설계되었다. 하늘을 지배하는 것. 팔콘 가디언 X-9은 추종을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오직 리드하고 통제하며 하늘의 왕좌를 차지하기 위해 만들어졌다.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티타늄 카본 복합체 바디로 제작된 X 나인은 놀라운 강도와 민첩성을 동시에 자랑한다. 스텔스 기술에서 영감을 받은 공기역학적 프레임은 공기를 가르며 레이더 노출을 최소화하고 극한의 안정성을 유지한다. 엔지니어들은 그것을 이천이십육 년의 유령매라 부른다. 보이지 않지만 느껴지는 존재감, 지능과 위압감을 동시에 갖춘 완벽한 공중전사다. 매의 부리처럼 날카로운 노즈 디자인과 고정밀 센서가 결합된 그 전면부는 비행 전부터 이미 존경을 이끌어낸다. 그 매끈한 외관 아래에는 혁신의 심장이 뛴다. 헬릭스 터보 벡터 엔진. 이 이중 추력 하이브리드 터빈 시스템은 엄청난 양력과 속도를 생성하며 최고 시속 사백 킬로미터를 초과하는 비행을 가능하게 한다. 놀라운 것은 그 속도에도 불구하고 거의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점이다. 목표 지점에 도달하기 전 레이더에 포착되지 않고 임무를 완벽히 수행한 후 사라지는 진정한 스텔스 헬리콥터다. 전투 지원이든 구조 임무든 팔콘 가디언 엑스 나인은 기계의 정밀함과 인간의 본능이 완벽히 융합된 존재다. 조종석 내부는 기술과 본능이 하나로 이어진 공간이다. AI 기반 항법 시스템 별표 별표 AERIS, Advanced Enhanced Real-Time Intelligence System, 별표는 실시간 분석, 지형 매핑, 위협 평가, 임무 최적화를 제공한다. 삼백육십 도 홀로그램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통해 조종사는 마치 기계와 하나가 된 듯한 비행 경험을 얻는다. 에이알아이에스는 비행마다 학습하며 조종사의 습관을 분석해 다음 움직임까지 예측한다. 인간의 의식과 기계의 계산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는 순간 하늘은 그들의 캔버스가 된다. 내부의 카본 파이버 시트는 장시간 임무를 위해 설계되어 있으며 진동 억제와 온도 조절 기능을 갖췄다. 대시보드는 터치, 제스처, 음성 명령 모두에 반응하며 조종사의 명령을 즉각적으로 실행한다. 무장 시스템은 모듈형 구조로 정밀 미사일, 이엠피 교란기, 드론 대응 장비 등 다양한 임무에 따라 즉시 전환 가능하다. 이 헬리콥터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하늘을 수호하는 날개 달린 요새다. 팔콘 가디언 엑스 나인이 이륙하는 순간 하늘은 진동한다. 로터의 회전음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권위의 상징이다. 밤에는 스텔스 조명과 열 확산 시스템 덕분에 거의 보이지 않으며 낮에는 매트 티타늄 도장이 위용을 드러낸다. 산악 구조에서 도시 방어까지 엑스 나인은 어떤 환경에서도 즉각 적응하며 유연함이 곧 무기임을 증명한다.
기술이 급격히 진화하는 군용 항공 세계에서 시대를 정의하는 기체는 드물다. 하지만 팔콘 가디언 X nine 스카이 디펜더는 그 예외다. 이것은 단순한 비행기가 아니라 인간의 기술력과 AI, 그리고 순수한 힘이 하나로 융합된 미래 그 자체다. 매번 이륙은 새로운 혁신의 시작이며 하늘을 지배하고자 하는 모든 이들에게 팔콘 가디언 엑스 나인은 이렇게 속삭인다.